오십일 구역, 미국 네바다주 사막에 있는 미국 국방성이 관리하는 일 급 군사기지입니다. 오래전부터 외계인이나 유에프오와 관련된 음모론이 끊이지 않는 곳으로 유명하죠. 이천십사 년 유월 오십일 구역 전문가의 아들이라는 영상에 케니 비치라는 한 남성이 댓글을 남깁니다.
너무 시시하군. 난 M자 모양의 동굴을 발견했지. 온몸이 떨리고 오한이 느껴지는 소름 끼치는 곳이었어.
그의 댓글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고 케니 비치는 M자 동굴을 찾아 떠납니다. 그러나 어찌된 일인지 동굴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. 사람들이 거짓말쟁이라며 그를 비난하자 케니는 다시 M자 동굴을 찾아 떠나기로 마음먹습니다. 그러자 레미 킬미스터라는 사람이 묘한 댓글을 남깁니다.
안 돼, 절대 그 동굴에 들어가지 말아요.
이천십사 년 십일월 십일 케니는 가족들에게 네바다주 인근으로 여행을 다녀오겠다는 말을 남기고 문제의 M자 동굴을 찾아 떠납니다. 하지만 이것이 그의 마지막 모험이 되죠. 이어진 경찰 수색에서 케니의 자동차와 휴대전화를 발견되지만 케니는 찾을 수 없었습니다. 여러 유튜버들 역시 케니를 찾아 나서지만 누구도 그를 찾지 못하죠. 케니는 이렇게 영영 사라져버립니다. 이후 케니의 재정 상태가 좋지 않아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는 이야기부터 오십일 구역으로 들어가는 비밀 통로를 알게 된 케니가 정부 요원에 의해 살해됐다는 이야기까지 여러 소문이 들려옵니다. 케니 비치, 그는 어디에 있는 걸까요? 사건의 숨겨진 이야기는 본편에서 확인하세요.